요 정도. 자, 이렇게 해서 모양 맞출 거고 나머지 수정할게요. 2 고치고 더블 클릭해서 채우기에서 다른 색 주고, 자, 여기도 3 고치고 더블 클릭해서 다른 색 주고. 그럼 저는 두 번째 글자 고치겠습니다. 자, 다 했고요. 교재 보시면 단방향, 저 상호의 상자가 상에 아자 있죠? 아. 여기가 좀 밖에 나가야 되고요. 다 중에서 중에 우 있죠? 그 글자가 맞는지 보시면 돼요. 저 지금 맞네요. 자, 0.1mm가 모자르다 넘친다라는 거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자, 여기까지. 전 여기까지 4번 했고요. 문서 작성 넘어갈 겁니다. 자, 넘어갈 거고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서부터 109쪽에 있는 문서 작성 입력할 겁니다. 저 해요. 자, 109쪽입니다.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입력 다 했고요. 오타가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해보겠습니다. 저는 입력 다 한 상태고요. 자, 여기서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아래서부터 내려갈 건데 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다시 109쪽에 없는 거 있어서 할게요. 오른쪽에 보니 머릿말 기능입니다. 소프트웨어 정책이라서 머릿말이네요. 저는 커서를 두고 쪽 메뉴의 머릿말에 위에 있습니다. 위쪽에 모양 없음 눌러서 소프트웨어 정책을 적을 것이고 범위 잡아서 글꼴을 좀 줄게요. 돋움 10포인트입니다. 돋움 10포인트 오른쪽입니다. 자, 여기 9포인트이니 10 잘 보고 주셔야 될 겁니다. 여기까지고 끝낼 건데요. 위쪽에 보시면 머릿말, 꼬릿말 메뉴 있고 닫기 있습니다. 여기까지. 아래쪽에 제목이고요. 글꼴은 굴림의 18포인트, 진하게 가운데 정렬. 책갈피 이름은 성장동력입니다. 덧말 넣기입니다. 저는 글꼴을 1번, 덧말을 2번, 책갈피를 3번으로 줄 것이고요. <clears throat> 그럼 저는 글꼴을 굴림으로 고치고 크기는 18포인트 줄 거고 진하게 줄 거고 가운데 정렬할 겁니다. 범위가 잡혀있는 상태라서 범위인 상태에서 덧말이라서 입력의 삼각형 메뉴 덧말 넣기를 누르고 확장 현실이라 적을 겁니다. 넣기를 하면 커서가 오른쪽에 생겨서 세 번째는 책갈피라서 책갈피는 교재본이 여기 앞에 화살표 있습니다. 그럼 커서를 두고요. 입력에 가서 책갈피 할 겁니다.
적을게요. 성장 동력이라 적고 넣기 할 겁니다. 자, 넣자마자 기억하셔야 되고요. 얘 세트는 하이퍼링크입니다. 위로 올라가서 4번 문제에 그림이죠. 클릭하고 오른쪽 버튼 하이퍼링크, 현재 문서 클릭 후 성장 동력을 클릭합니다. 설정을 하고 넣기를 하고 흰 바탕 클릭할 겁니다. 하이퍼링크가 되어 있다면 자, 키보드에 컨트롤 누르면 손 모양 나타납니다. 클릭하시면 따라가지요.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는 본문의 첫 번째인데요. 요 5네요. 문단 첫 글자 장식 기능을 해서 궁선을 주고 면색은 노란색입니다. 제 눈에 5는 두 줄에 걸쳐서 커져 있습니다. 커서를 두고 서식의 삼각형 메뉴 세 번째 문단 첫 글자 장식 모양에서 두 줄, 글꼴은요 궁서랍니다. 여기도 안 되나요? 안 되면은 궁서 누를게요. 그리고 면색은 노란색입니다. 자, 설정할 겁니다. 확인하시고, 그리고 저는 중간에 각주가 있네요. 확장현실이라는 글자에 요쯤인 것 같은데 확장현실 선도를 위해 여기네요. 각주 달라고 합니다. 실 뒤에 클릭을 해서 입력에서 컨트롤 NN 또는 입력에 각주 누르면 됩니다. 클릭할게요. 자, 이렇게 깜빡깜빡거리니 입력하겠습니다. 여기까지인데요. 자, 문제지 보시면 제일 앞에 1 오른쪽이 아니라 대문자 A 동그라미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커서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시고 제일 위에 왼쪽에 보시면 주석 메뉴 있습니다. 바로 오른쪽은 바로는 아니지만 각주 미주 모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클릭을 해서요. 번호 모양을 교재 보시고 대문자 A 동그라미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교재보님 위에 선에 구분선 넣기 5cm 있으니 확인만 하시면 됩니다. 고치라는 거 아니에요. 설정하시면 모양 바뀌고 여기 위에도 아마 바뀌는 거 확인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저는 여기 한편이라는 글자에 저는 이번에는 들여쓰기라는 기능 할 겁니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문단 모양. 자, 그럼 여백 아니고 첫 줄에 들여쓰기 누르고 설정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으로 들어가는 거 눈에 보이시고 저는 그러면 그림 넣겠습니다. 자, 저는 입력에 가서 그림을 클릭하고 4번 때문에 바로 나오네요. 문제에 그림 4번을 불러오래요. 문서에 포함해서 요거네요. 더블 클릭할게요. 그림 클릭하고 오른쪽 눌러서 마우스 오른쪽 자르기 할 겁니다. 교재 보니까 여기를 남겨야 되는 그림이네요. 그럼 저는 춤추고 있는 그림을 니은이 됐을 때 마우스와 똑같이 됩니다. 드래그해서 줄일 겁니다. 여백 너무 많이 주지 마세요. 빡빡하게. 거의 여백이 없을 정도의 만큼 주세요. 저는 두 번 만에 자르기 했어요. 그림 더블 클릭하고 크기는 40에 40입니다. 다른 건 할 필요 없지만 바깥 여백 왼쪽 2mm라서 여백 캡션 눌러서 바깥 여백 왼쪽은 2 주세요. 설정하겠습니다. 그럼 그림이 요렇게 나와서 저는 그림 클릭해서 오른쪽으로 드래그 할 겁니다. 자, 요렇게요. 자, 그럼 저는 조금만 밑으로 내리면 되죠. 자, 요렇게. 저는 오타 있는지 좀 볼게요. 현실, 상용화를, 개인, 도, 프로, 주, 우리, 실감사도. 만약에 그림이 부족하거나 글자들이 부족하거나 넘친다고 한다면 그림을 클릭해서요. 위치가 안 맞을 수 있기 때문에 키보드 방향키로 왼쪽 방향키나 지금 옮기는 거 보이시죠? 오른쪽 방향키를 이용해서 맞춰주시면 돼요. 자, 요런 식으로. 그리고 제가 오타 본 것 같은데.